백 퍼센트 다 안 찬대 이제.
아 진짜? 오, 그런 그런 건 좋네.
어, 그거 패치는 좀 됐어. 그리고
패치, 그런 패치는. 애쉬네. 일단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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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몰아내 볼까요, 우리 친구들? 어, 불가능. 아씨, 렉 걸렸어 방금.
그냥 가면 안 돼. 얘 호그 있어. 저거나. 시점에 호그 있어.
나 못 도와줘?
도와줘.
나 올라갈 거야.
올라갈 거야? 아, 이제 도와줄 수 있어.
얘네들 계속 때리면 호그를 잡아줘야 돼. 잡았네. 오케이.
어, 잡았어, 잡았어. 애쉬 잡자.
어우, 너무 아프다. 잡았어. 내려갈게.
저격수 잡았어, 저격수 잡았어. 어, 아나를 안 잡고 글로 갔어.
아이고. 원숭이, 원숭이였네.
아이, 아니야? 금방 일어나.
아나 내 쪽에 있어.
걱정하지 마.
방벽이 없어갖고.
금방 일어나, 금방 일어나.
그냥 거기 밀, 밀어. 야, 야타 여기 있는데?
야, 위로 올라가서 아나를 걷어내는 게 어때? 애쉬나.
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야, 아나.
점프 있을 때 말해.
기다려봐. 이 새끼 좀 일단 잡고. 일단 계속 미는 게 먼저야, 지금. 다시 호그 들었어.
아, 뽕 있어.
이 층 걷어내야 돼?
말해. 말하면 돼. 아니, 좀 있으면 걷어내야지.
오케이, 오케이.
뽕 있어, 뽕 있어.
나 아래에서 위로 갈게, 그럼.
응, 그래? 어.
지금 가, 지금 갈게.
너,
왜, 걸로 보냈다!
어이, 개놀래라.
미안하다.
잡았어, 잡았어.
나 목숨 걸고 아나, 아나 잡아볼게.
아, 나, 미안하다.
안 돼.
내가 죽었어, 내가 죽었어.
아, 이게 안 돼? 아, 이게 안 돼? 어, 내가 바꿀게, 그냥.
아, 나 수면을 흔들었어, 쏘다가. 아, 나 왜 그러냐.
이거 딜러가 여기 이 층 신경 쓸 필요가 없었는데, 방금.
흥분했어. 어, 뭐야. 덫으로 잡았어. <laughs> 더 엄청난 분이다. <laughs> 아니, 엄청난 분, 나 내 앞에 뛰어가는데 덫으로 잡았어.
보이스.
내려갔고. 나 위에 있다. 다 밑에 있네. 얘 불사 뺐어.
죽일게.
다 걷어냈다.
계속 가.
나 있다.
잘했어. 계속 가. 우리 우리 거야. 모사. 왼쪽에 모사 한대? 까비?
다이너마이트 먹었다.
잠깐만, 나 화물 좀 낼게.
아, 하늘.
이거 왜 썼지?
저건 왜 썼지? 오, 잡았네.
아이고.
왜요?
위로 도와. 딜러부터 걷어내야 될 것 같아.
아이고, 광인이를 못 걷어내. 잘 잘랐어. 나이스 힐 밴.
아우, 안 보여, 너. 아이.
뭐해, 얘들아.
잘 밀었다.
힐러 차이, 힐러 차이.
왔다. 예.
와, 라면 뭐야?
어? 이걸 상대 안 준다고?
뭐야? 힐러 차이. 이걸 왜 얘를 주지? 아, 나였네.
<laughs>
나였네.
그러니까 이 이딴 아나로는.